P53 암의 유전자를 풀어낸 유전자, 암의 유전자를 수 암스트롱, 암의 유전자를 이렇게 그야말로 패러다임의 전환이었다. 종양 형성을 암 유전자와 종양 억제자 사이의 다시 한번 차이에 비유하자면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사이의 힘의 경쟁이라고 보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이었다. 이로 인해서 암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인식하게 되었다. 암 유전자는 단지 암을 유발하려고 있는 것이 아니고 종양 억제자는 단지 암을 억제하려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모든 유전자는 우리 몸을 만들고 유지하는 끊임없는 주기의 일부로서 세포의 성장을 도모하고 통제하는 것을 포함해서 규칙적으로 할 일이 있다. 그런 중요한 유전자들이 망가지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암을 유발하는 기능이 생기는 것뿐이다. 그래서 이런 검사들은 클리닉에서 사용되기 전에 좀 더 광범위하게 입증되고 개선되었다. 하지만 P53의 최전선에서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은 암 예방과 치료에서 황금시대를 열 문에 와 있다고 믿는다. 앞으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연구자들이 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치료 수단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면서 유전자 치료가 일반적인 암 치료법이 될 것이다 라고. 종양 유전자 분석이 더 널리 사용될 것이고 최적의 치료법을 결정하고 결과와 장기 예후를 예측하고자 P53 상태를 분석할 것이다. 치료법이 좀 더 정확해지고 종양세포만 타깃으로 정하면서 암치료 부작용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했네요. 본색을 드러낸 P53. 암은 과연 왜 일어나는가? 같은 환경인데 누구는 암에 걸리고 누구는 건강해서 왜 그럴까? 수십 년 연구 끝에 드디어 실마리가 되는 유전자 P53을 찾아냈다. 유전자 전쟁에서 이렇게 설명했네요. 구장 마스터 스위치. <clears throat> 증가했던 1990년에서 91년에 P53 돌연변이가 인간 종양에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유전적인 변화라는 것이 밝혀졌다. 그 시절 논문들은 P53과 전반적인 암 연구 역사의 가장 중요한 획을 그었다. 세포 내에서 가속 페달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거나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다고 말하는 종양 성장에 관한 새로운 패러다임이 확실히 인정받았을 뿐만 아니라 P53도 특별하다고 인정받았다. 정상 환경에서는 P53은 우리를 <clears throat> 암으로부터 보호하지만 인간의 모든 종양 중에서 절반 정도에서 돌연변이가 된다. 예를 들어서 폐암의 경우 P53의 돌연변이가 될 확률이 70% 정도인 반면에 외부 단백질 공장인 곤충 바이러스. 프라이버는 10년 동안의 장비가 부족한 분야에서 경쟁하는 것이 쓸데없는 것이라고 느꼈을 뿐 아니라 단백질을 이해하려면 연구하기에 충분한 양의 재료를 구해야 한다는 것도 깨달았다. 운 좋게도 그녀는 곤충, 거미, 갑각류 등 절지동물만 감염시키는 바이러스에는 바큘로 바이러스 전문가 로이스 밀러를 알게 됐다. 이 작은 생명체는 역사적으로 고대 중국 책의 누에에 생긴 병을 설명하면서 처음 등장했다. 게놈의 수호자. P53 종양 억제자가 어떻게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에 있는 보겔스타인의 동료 마이클 카스탄으로부터 왔는지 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 카스탄은 소아암 연구자로서 P53을 연구를 시작했다. 사람들은 암에 걸린 아이들을 치료하는 것이 우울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카스탄은 집과 연구실에 있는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전화로 말했다. 하지만 아이들은 어른보다 훨씬 잘 해냅니다. 놀랍게도 암에 걸린 아이들 중에서 80%가 회복합니다. 아이들은 훨씬 잘 참아냅니다. 가족들도 잘 참아내기 때문에 <clears throat> P53 종양 억제자가 어떻게 존스 홉킨스 대학 병원에 있는 보겔스타인의 동료 마이클 카스탄으로부터 왔는지. 답은 카스탄은 소아암 연구자로서 P53 기능을 밝힌 발자국. 보겔스타인의 볼티모어의 연구실에서 바쁘게 지낸 사이에 270km 북쪽에 있는 에서 무슨 발견. 퍼즐이 모양을 갖추기 시작했다. 퍼즐의 또 다른 조각은 카스탄의 임상 사례집에서 나왔다. 모세혈관 확장 운동실조라고 불리는 희귀한 유전적인 퇴행성 증상에 관한 것이었다. 이 병은 전 세계적으로 4만에서 10만 명 중에 한 명꼴로 아이들의 경우에서 일반적으로 걸음마를 배울 때부터 시작하고 뇌세포를 죽이고 점차 운동 협응을 방해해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친다. 10살 전 희귀한 퇴행성 질병. 모든 사람이 카스탄의 모델을 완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은 아니다. 1992년 당시 그 모델이 보여줄 그림에서 가장 흐리던 부분은 모세혈관 확장 운동실조와 관련성이 있었다. 어떤 요소가 사라졌기에 환자들이 방사선에 민감해지는지 알지 못했다. 단지 정상 환경에서 P53에게 DNA가 위험할 정도로 손상되었음을 알리고 전체 반응 시스템을 켜게 하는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지만 30명의 과학자들이 노력했고 관련 유전자 혹은 유전자를 찾으려는 연구. 하이너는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긴 벨기에 사람으로 크게 웃으며 소년 같은 열정이었다. 검은색 안경 뒤로 성실한 표정을 한 하이너는 세포 활동에서 P53이 하는 다양한 역할에 흥미를 느꼈다. 그는 그런 관심을 바탕으로 그가 임시 연구에서 나와 넓은 세상으로, 즉 감비아에서 곰팡이 핀 땅콩과 간암과의 관련성을 조사하고 브라질 남부에서 암 가족력이 있는 가족을 만나고 일상생활에서 P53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아보려고 중국으로부터 이란까지 수많은 나라를 돌아다녔다. P53이 제기능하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은 아주 많습니다. 라고 말했다. 변이는 아주 일반적이고 원인이고 유전자가 하나의 복제수를 잃는 것도 원인입니다. 유전자 복제수 변이, 복합적인 스트레스, 복합적인 반응. 전 세계 연구실에서 연구자들은 이 모델을 실험하기 시작했고 DNA에 많은 공격이 가해지면은, 즉 세포 조직에 좀 더 예민한 스트레스가 가해지면은 P53 반응이 촉발되어 세포 주기를 중단시킬 수 있는 증거가 쌓였다. 햇빛 화학물질. <clears throat> 시대를 앞서가다. 이 이야기에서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다. 워렌 말츠만의 젊은 과학자 이야기인데 그는 러트거스 뉴저지 주립대학으로 옮기기 전에 80년 초반에 잠시 어니 레빈의 연구실에서 박사 후 학생으로 일했고 말츠만은 스탠포드 박사, 손상된 DNA를 보수하는 연구 레빈 팀에 합류했을 때 P53 연구에 참여, 럿거스 두 분야를 합쳐 말츠만은 암을 유발하지 않는 정상세포에서 UV선 태양에서 나오는 것과 같다는 것을 쐬면은 P53 레벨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사실을 관찰했다. 1900년대 중반 당시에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논란이 많았지만 바이러스가 인간의 암을 유발하리라는 생각은 혁신적이었다. 이 이야기는 중심에서는 텍사스에서 100년 전에 태어나 볼티모어 존스 홉킨스에서 의학을 공부하고 제대로 공부를 시작하기도 전에 과학에 빠져버린 페이스 라우스가 있다. 사체를 해부하다가 결핵에 걸린 사람의 뼈에 손을 베어서 결핵에 걸렸다. 감염된 림프절을 제거하려고 서둘렀고 텍사스 농장의 넓은 하늘에 또 신선한 공기 아래서 회복하고자 집으로 갔다 등등. 가을 낙엽과 세포의 죽음, 유전자병. 그들 중에 주목할 만한 연구자로 마이클 비숍과 바모스가 있다 등등. 이런 노벨상 수여는 RSV가 어떻게 암을 유발하는지에 대한 신비를 극적으로 보여주었다. 노벨상 유전자병이라고? 쥐와 인간? 과학자들이 실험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한 박테리아는 대장균. 대장균은 쉽게 새로운 유전자를 얻을 수 있고 잘 번식하기 때문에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하지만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유전자 slicing에 익숙해졌고 일부는 우려를 나타냈다. 그들은 박테리오파지로만 연구하지 않고 동물 바이러스도 사용했고 종종 그렇듯이 전세계 연구실 간의 혼종을 공유했고 그에 따라서 새로운 생명체의 조각은 점점 널리 퍼졌다. 하지만 세포 비밀을 풀어내는 데 집중한 호기심 많은 과학자들도 천사도 밟기 두려워하는 곳. 암 유전자는 어떻게 악성으로 변하는가?
이런 의문들. 첫 번째 증거는 동물을 감염시키고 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의 행동을 조사하던 비숍과 바모스 연구실에서 나왔지만은 P53의 긴 역사에서 과학자들은 시험관 페트리 접시에서 작은 조직 조각과 세포 덩어리를 살펴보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생성했다. 이 시스템은 쉽고 편리했지만 실제 세상과는 달라서요. 데이비드 레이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P53을 살펴볼수록 실제 세상에서는 아주 다른 수준의 방식으로 움직인다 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조직 배양 자체가 세포와 P53의 스트레스를 주어 경계 상태를 만들었다고 그는 말한다. 활동적인 단백질과 비활동적인 단백질 간 차이를 연구하는 대신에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아주 활동적인 단백질과 덜 활동적인 단백질을 연구했다. 이렇게 했다. 또 다른 증거는 바이러스가 아니라 어떤 화학물질이 세포를 암으로 만드는가를 연구하던 밥 와인버그의 미트 연구실에서 나왔다. 와인버그는 비숍과 바모스의 연구에 자극을 받아 화학적인 발암물질 바이러스와 동일하게 암 유전자가 될 것을 변종. 로이는 이미 세포 자살에 매료되어 있었다. 세포를 배양했고 놀랍게도 P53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신은 못했지만 그것이 암 유전자 활동에 반응하는 것을 보았다. 아마 P53을 제거한 쥐가 그 답을 줄 것 같았다. 네이처에서 온도에 민감한 돌연변이와 백혈병 세포가 온도를 낮게 낮출 때 자살하고 돌연변이 P53이 야생형으로 변한다는 오렌의 논문을 보았다. 모세 오렌의 실험은 매우 흥미롭지만 P53 유전자가 과발현되어 있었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든 것일지 모른다고 걱정하는 사람들은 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실제 생명체에서 어떻게 나타날지 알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머릿속에 나온 겁니다. 그 사기 행위의 결과 그의 10여 년 동안의 와인버그 연구실을 포함한 연구실들은 유사 실험에서 나온 발견이 가짜일지 모른다는 걱정하는 암 커뮤니티를 설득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은 암 유전자에 관한 증거가 여러 연구실에 쌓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사기성이 있는 것도 있었다는 거죠. 이런 연구. 수 암스트롱은 과학과 건강, 발전 문제를 전문으로 다루는 작가이자 방송인, 브뤼셀에서 남아프리카 특파원으로 나가 뉴사이언티스트지와 세계보건기구 UNAIDS를 포함해서 통넓은 매체에 다양한 글을 쓰고 방송, 오랫동안 아프리카, 아시아, 캐리비안 지역의 최전선에서 에이즈 보도, 지금은 스코틀랜드에서 사는 작가는 BBC 월드 과학 여러 프로그램을 맡고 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문적으로 하는 학자로서의 본 관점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정리해 나갔다는 거죠. P53 암의 비밀을 풀어낸 유전자는 P53은 인간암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변이되는 유전자다. 변이되는 유전자, 즉 이 유전자가 손상을 입으면 유전자가 갖고 있는 정보가 바뀌는데 이는 CD나 컴퓨터 파일이 오염되어서 그 안의 정보가 뒤죽박죽으로 흩어지는 것과 같다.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되지 않을 경우에 일반적으로 세포 안에서 다른 비정상적인 사건이 발생해서 유전자의 기능을 방해한다. 서로 다른 종양에는 돌연변이로 보이는 다양한 많은 유전자가 있다고 말한다. <clears throat> 1장 우리 몸의 살은 세포가 자라고 분열하게 만드는 힘은 외부가 아니라 오염된 세포에서 나온다. 오염된 세포에서 암세포는 적절한 시기에 정상적으로 세포 분열을 중단시키는 힘에 둔감하다. 정상적으로 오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clears throat> 메커니즘에 대응하는 내성이 있다. 불멸의 존재다. 무한히 분열할 수가 있다. 그래서 분열 횟수가 유한하며 노화해서 결국 죽는다. 암세포는 스스로 혈액 공급 방법을 만들어 유지한다. 암세포는 다른 장기나 조직으로 퍼질 수 있고 위성을 만들거나 전이를 일으킬 수가 있다. 암 연구는 하나의 학문 분야로서 매우 광범위하고 이질적인 발견의 집합입니다. 우리는 어떤 근본 원칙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그 원칙을 통해서 이질적인 아이디어를 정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와인버그는 말했다. 우리는 모든 암세포가 암종 상태를 정의하는 6가지 특징을 공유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암의 특징은 2000년에 발표되었고 마치 조용한 연못에 던진 돌처럼 그냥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해나한과 와인버그는 예측했다. 그들은 대부분의 논문을 읽고 나면 잊히지만 자신들의 논문은 암생물학의 기술적 초석이 되고 확실한 틀이 되어서 새로운 퍼즐 조각을 맞출 것이라고 말했다. 오랜 시간 유전학을 하이너가 말했다. 하지만 통일성이 있나? 일관성을 찾아야지. 그 후에 깨달은 것이 바로 P53이야. 한 가지 혹은 다른 특징들에 기계적으로 관여하는 유전자는 많이 있지만 P53은 모든 특징을 일관되게 묶는 하나의 연결고리입니다. 2011년 두 과학자는 일반 원칙을 추가하고 암세포의 대사활동이 비정상적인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포함해서 자신들의 특징 논문을 업데이트하고 추가했다. 수호 결정적인 증거는 1994년 홀스타인은 IARC를 떠났고 그 데이터베이스로 피에르 하이너가 맡았는데 이렇게 연구를 했고요. 데이터베이스 흡연의 위험성을 처음 경고한 후에 50년 이상 지난 후에 거대 담배 회사들의 잘못을 찾아낸 것은 P53과 공정법원의 승리였다. 하지만 그것뿐이 아니었다. 돌연변이 P53 데이터베이스는 암의 독특한 지문을 남기던 발암물질을 찾는 질병 연구가들에게 풍부한 자료를 제공했다. 담배 외에도 곰팡이 핀 땅콩, 간암, 햇빛과 피부암의 관계도 법의 의학적으로 세밀하게 연구할 수 있게 되었다.
우리는 원숭이 바이러스에서 암을 유발하는 암 유전자를 조정하던 중에 P53을 만난 과학자를 만났다. 지문을 따라서 레빈이 53을 발견했을 중에 <clears throat> 하나는 암세포가 배아세포나 태아세포를 닮도록 재프로그램이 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세포의 행동이 배아에서와 같이 빠르게 성장하고 분열하는 단계로 진화의 시기가 되돌아간다는 것이다. 간암은 세계에서 일곱째로 많이 걸리는 것이지만 <clears throat> 간암이 가장 발생하는 동남아시아, 사하라 남쪽 아프리카 매년 간암으로 죽는 사람의 수가 그 어느 종양으로 인한 사망자보다 많다. 이 지역에서 간암의 주요 위험 요인 B형 간염이 널리 유행하고 있다. HIV와 마찬가지로 성관계로 전염이 되기도 하고 에이즈와 마찬가지로 B형 간염도 감염된지 모르는 상태에서 피해를 입히고 지역사회로 퍼질 수가 있다. 그리고 저장된 땅콩, 곡식에서 잘 자라는 누룩곰팡이. 암세포의 재배아화는 두 세포, 배아세포와 암세포 간 비슷한 행동 양식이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개념이었다. 그래서 정상 배아세포와 종양세포에 모두 존재하지만 건강하고 완전한 발달한 성인세포에는 없는 단백질을 찾으려고 많은 연구실이 연구에 매달렸다. <clears throat> 연구자들은 그 단백질이 배아를 만드는 데 분명 좋은 소식이지만 암을 일으키는 원인일 수 있음을 이해했다. 대부분 복제 확장이 처음 돌연변이를 만드는 양보다 수적으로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햇빛에 5번 노출되면 돌연변이도 5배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P53 돌연변이가 5배 더 빨리 세포 분열하면 복리이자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면 엄청나게 많은 수가 됩니다. 따라서 악성화되기 전에 변형된 병변은 돌연변이 유발 요인을 쉽게 공급하여 암으로 발전하는 P53 돌연변이 세포의 치명적인 두 번째 공격을 한다 라고 했네요. 동일한 발견으로 이끈 또 다른 길. 1979년 P53 발견한 네 번째 인물은 로이드 올드로, 그는 2011년 전립선암으로 사망했다. 바이올리니스트로서 면역학 선구자였다. 태양의 지문. 아버지가 TV 클리니카 원주민. 자연에 사는 모든 세포는 경이롭다. 아무리 단순한 세포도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다. 예를 들어 가장 간단한 효모세포를 만드는데도 보잉 777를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만큼 많은 구성 요소를 작게 만들어 지름 5마이크론밖에 안 되는 크기에 맞춰 넣어야 한다. 빌 브라이슨.
그렇게 말 <clears throat> 암의 가족력. 1980년 초반은 유전자를 복제하고 염기서열을 분석하는 방법이 도입한 믿을 수 없는 흥미로운 시대였고 P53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생물학 기초를 조금 더 알아야 한다. 단백질은 필요한 때에 필요한 곳에 만들어지고 그 순간 관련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진다. 임무를 마친 단백질이 제거되는데도 메커니즘이 있다. 단백질은 20여 종 서로 다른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고 유전자는 어떤 아미노산을 어떤 순서로 얼마만큼 사용할지를 지시한다. 이 과정을 위해서 유전자에 있는 염기쌍을 대표하는 글자인 ATGC가 필요한데 이들이 모여서 복잡한 단어로 만드는데 그러면 리보솜 단백질 공장은 세 글자로 구성되는 mRNA 가닥의 선형을 정보를 읽어낸다. 이 덩어리 혹은 단어를 코돈이라고 불리는데 특정 단백질을 만드는데 어떤 아미노산을 사용해야 할지를 알려준다. 아미노산은 이동 RNA를 통해서 세포의 다른 부분에서 리보솜이라는 집합 포인트로 모이는데 P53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또 다른 생물학적인 과정은 DNA 복제인데 이는 분열하는 모든 세포에서 발생한다. 그래서 유전자 복제, 돌연변이 복사본을 갖고 있다. 모든 세포에. 그러니까 리프로메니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복사본을 갖고 이 증후군을 소위 생식계열 돌연변이라고 부르는데 정제는 난자에 발생하며 잘못된 유전자가 세대를 넘어 전달되어서 자손들이 암에 잘 걸리게 된다. 버클리 가족은 유전학 상담을 받았다. 암을 겪은 3명은 검사를 받았는데 모두 돌연변이 P53을 갖고 있었다. 존의 남동생은 한창 간질 발작을 겪다가 2004년 교통사고로 사망했다. 존의 아버지는 췌장암으로 사망했다. 뭐 등등. 지킬과 하이드, 트로페이로 커넥션. 이렇게 원인이 되는 유전자에 집중하다. 1980년대 말 암 유전병학 책임자이자 보스턴 경험을 쌓이며 이렇게 P53을 복제하게 될 때까지 과학자들은 작은 횃불조차 없이 어두운 방을 더듬거렸다. P53이 발견되고 10년 후에 정상 P53이 암 유전자가 아니라 종양 억제자임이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연구하던 돌연변이에 흥미를 잃었다. 그 대신에 훨씬 흥미로워 보이는 야생성 단백질로 관심을 돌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돌연변이에서 관찰했던 사실들을 무시하기로 했다. 돌연변이가 단순히 미친 듯이 날뛰는 세포를 제어하는 역할을 상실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종양을 유발하는 역할을 한다고 계속 생각하던 일부 사람들은 빈 방에서 외롭게 떠들었다. 돌연변이 P53 복제물의 연구 분야를 호도했고 잘못된 결론을 P53에 대한